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볼트 이유브이 하체 후리기가 나갈 텐데, 여기는 지금 아우디 큐포의 하체 후리기입니다. 전기차에 대한 뭐 스토리가 쭉 연결되면서 여러분들의 전기차 구매 많은 도움이 될 거고, 그 볼트 이유브이는 여러분들이 하체 후리기도 꼭 봐야 되지만 내일 본편을 보시고 진짜 잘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결정하시면 되고, 지금 이 벤티 샴푸 여기 노보스 가족 여러분의 두피 주치 요거 제가 피피엘 때문에 지금 앞에 영상에 등장을 했는데요. 지금같이 계절이 바뀌고 갑자기 추워지고 이럴 때 두피 트러블 많고, 그 다음에 조금 벤티 일 플러스 일 행사다 해달라고 저 라이브 할 때마다 막 댓글이 올라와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여러분 이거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제가 벤티 샴푸를 사 년 가까이 썼습니다. 벤티 샴푸를 써서 머릿결이 튼튼해지고 머릿결이 강해지고 머리가 잘 안 빠지는, 머리털이 잘 안 빠지는 거에 내가 타성에 젖어가지고 우리 벤티 샴푸 대표님 몰래 다른 샴푸를 한번 써봤어요. 왜냐면 너무 머릿결이 뻣뻣하고 너무 센 거야. 너무 이게 불편할 정도로 강아지 털처럼 너무 세. 막, 막 다 솟어 막. 내가 옛날에 그걸 잘했는데 사실 벤티 샴푸 대표님이 웃으면서 머리털이, 머리숱이 많이 없고 머리가 빠진 분들, 탈모 증세가 있는 분들이 너무나 부러워하는 걸 왜 노사장님은 그걸 불평, 불만을 하느냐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는데, 어, 나는 이게 머리털이 너무 뻣뻣한 게 싫은 거야. 다른 샴푸를 썼지. 근데 저 지금 헤어스타일 바꿨잖아요. 최근에 미용실 갔는데 우리 그 선생님께서 내 머리를 수년간 만져주신 분인데, 내가 옛날에 두피에 막 이게 막 진물 같은 거 나고 가렵고 빨갛고 막 긁고 트러블이 엄청 많았어요. 나는 원래 내가 천성이 그런 줄 알았거든요. 나는 그냥 체질이 그런 줄 알았는데 요 근래 몇 년 동안 그게 없었어. 알고 보니까 내가 이걸 써서 없었던 건데 그걸 몰랐던 거죠. 늘 쓰니까 몰랐던 거예요. 그냥 나는 내가 두피 트러블이 없어졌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던 거예요. 얘 때문이었는데 저번 달, 저저번 달 중순부터 한 달 반 동안 다른 샴푸를 써갖고 이 두피 트러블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머리 파마하러 갔더니 우리 선생님께서 왜 이렇게 두피 트러블이 심해졌냐고 한동안 없더니, 그래서 내가, 어, 내가 잠을 못 자서 그러나? 스트레스 받아. 근데 요새는 세상 좋잖아요. 지금 노사장 노보스 인더스트리 너무 잘 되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샴푸를 안 써서. 근데 얘가 갖고 있는 벤티 샴푸가 갖고 있는 성분들이 두피를 건강하게 하기 때문에 이 머리털이 건강하게 잘 심어져 있는 건데 내가 그걸 망각하고 다른 거 테스트 임상실험 내가 직접 했다 망한 거죠. 다시 열심히 쓰고 있어서 가려운 거 좀 없었는데, 여러분들 머리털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고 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두피의 건강은 엄청 중요한 거예요. 어, 전체적인 신체 컨디션에도 영향을 주고, 사람은 피곤해서 피부에 문제가 올 때 제일 먼저 두피부터 문제가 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벤티 샴푸를 써서 여러분들 머리털도 지켜야 되고 바짝바짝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피 건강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일 플러스 일 행사 플러스 두피 마사지 하는 브러쉬까지 내가 딱 넣어서 좋은 금액 딱 해서 언제 목, 금, 토, 일 사일 동안 일 플러스 일 행사할 거니까 당장 노보스몰에 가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다시는 이 광고 뭐 본편이고 뭐가 안 나니까 오늘 광고 보시고 주변 사람들 머리털 뚜껑 다 날아간 사람들한테 다 알려주세요. 무조건 벤티 샴푸를 써야 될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전달해 줘야 됩니다. 하체 후리기 들어갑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박 팀장입니다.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제 새로 이사하는 김포 게러지에서, 아직 여기 이거 촬영하기에는 좀 그런데 페인트 칠도 안 하고 지금 정리도 안 됐는데, 그래도 일단 민성이가 음성이 어떻게 들어가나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어, 엑서사이즈 연습을 한번 <laughs> 찍어보고 있는 연습으로.
그죠? 네.
근데 뭐 조금 좁네요. 우리 스튜디오에 비해서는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워낙 넓었어서 그때도
그러니까 예, 워낙 그래도 뭐 잘 나올 것 같고. 자, 볼트 이브이, 이유브이. 볼트 이브이보단 크죠.
크죠?
볼트 이브이보다 천장이 좀 높고 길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길어지고, 그리고 어제 우리가 충남 부여에 가서 돌아가면서 운전하면서 갖고 왔고, 나는 오늘 아침에 또 팔십 킬로미터를 정속주행을 했단 말이죠.
네. 네. 음.
가격대가 매력이 있죠.
삼천만 원대 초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가격은 사천 초중반인데 할인을 받고 뭐하고 하면은 실구입가는 삼천 중반 왔다 갔다.
사천. 예. 네.
왜냐면 지역별로 또 보조금이 다르니까.
다 다르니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예전에 나왔던 코나, 그냥 일렉트릭 그런 거랑 거의 가격이 같은 거예요.
네. 네. 비슷하겠죠.
수입차잖아요.
얘는 이제 수입차고. 예.
네, 수입차, 아, 쉐보레고.
그러면 현재 나오는 다른 전기차들보다는 가격 경쟁력은 일단 뛰어나고, 근데 배터리가 육십육.
그쵸.
육십육이면 우리 그때 렉서스 이유브이 할 때 오십 몇 들어갔잖아요, 걔가.
네. 그쵸.
걔는 근데 가격이 비쌌잖아.
비쌌죠.
렉서스니까.
네.
근데 얘는 배터리도 육십육. 그래서 내가 주행거리를 보니까 동호회나 이런 데 가서 얼추 보니까 대략 한 삼백칠십 전후로 다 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더 잘 가잖아요.
잘 갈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걔네가 칠십사니까 거의 팔 킬로와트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비슷하게 가거나 좀 부족한데, 우리가 보통 전기차 가면 이제 서울에서 부산에 가냐 못 가냐잖아.
음. 네.
그게 제일 네네.
그게 관건이잖아. 근데 내가 주행을 해보니까 정속 주행을 하면 얘는 부산까지는 가요.
음.
그리고 차주분이 사백을 찍은 적이 있대.
음.
내가 봤을 때는 한 팔십오 킬로미터로 정속 주행을 하지 않았나.
발끝 신공.
발끝 신공으로.
음.
자, 그러면은 이제 가격도 저렴하고 낮은 배터리인데도 불구하고 웬만큼의 준수한 주행거리가 나온단 말이죠.
네.
자, 그거는 내가 리뷰하면서도 얘기할 거 이제 뼈다구나 이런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그동안 전기차 리뷰한 거 중에 제일 작지 않나요? 앞을 열었을 때 또 조금 저기 하면 이렇게 뭐 마티즈나 <laughs> 이게 모닝 같은 느낌이 드는 느낌은 나만 느끼는 건가요?
아, 이 공간이 음. 약간 코나 느낌이 나긴 하네요, 냄새가.
코나.
아, 코나 정도 크기 딱.
일반 코나.
응.
아, 점 오, 점 육 엔진 들어간 일반 코나.
아, 그쵸.
일단 좀 차가 작고, 얘는 전륜구동.
전륜 베이스.
보통 우리 전기차들이 대부분 후륜 모타를 넣고 사륜을 했을 때 앞에 모타가 추가되는데, 얘는 내가 봤을 때 사륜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이해가 안 됐던 게 보통 전기차라고 그러면 오히려 전륜 베이스가 더 유리할 것 같거든요.
음.
제가 보기엔 앞에다가 전침을 다 달고 그냥 끝내면 되니까.
음.
근데 꼭 후륜을 다 고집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가 출력이 세잖아요.
네.
모터 출력이 세니까 후륜 쪽에 놓고 후륜의 그 서스펜션의 성능을 이렇게 올려놔야지.
네.
그래야 이게 받쳐지니까. 그리고 사륜을 대부분 거니까 사륜을 걸 거면 뒤를 먼저 하는 게 낫다라고 나는 판단한 것 같아요.
네.
전기차 회사들이.
음.
근데 얘네들은 희한하게 렉서스도 그렇고 전륜을 우선으로 지금 만든 거잖아요.
네.
앞바퀴에 모타가 달려있고 다. 그러면 여기 밑에 지금 모타가 있는 거죠.
모터가 있고 위에 이제 비엠에스 시스템하고 인버터 컨버터가 다 달려 있는 거죠.
예. 예. 다 달려있고.
네.
근데 냉각수통이 이렇게 세 개나 있어요.
희한하게 이제 보통 한 개를 넣거나 현대처럼 두 개로 쪼개거나 뭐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쵸?
예, 하나는 배터리 전문, 그 나머지는 이제 인버터 컨버터 모터라든가 이런 건데, 얘는 지금 이게 냉각 계통을 굉장히 치밀하게 잘하고 있어서 이렇게 된 건가요?
아니요, 단순하게 쪼갠 겁니다, 그냥.
많으면은 단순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죠. 근데 다, 어떻게 단순하게 했냐면 섹터별로 그냥 너 이거, 너 이거, 너 이거, 그거 외에 특별한 기술이 안 들어갔어요.
네. 어, 어, 어. 그러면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에 각각이 다 열교환기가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그 치밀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단순하게 했다. 그러니까 얘도 공랭식, 얘는 공랭식, 얘는 이제 저기 뭐 냉각, 우리 콤프레셔로 식혀요.
예. 예.
열경기가 달려 있어갖고. 네, 얘만.
열교환기가? 공랭식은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면 전체식 같은 경우에는 외기 온도가 있기 때문에 공랭식도 괜찮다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예.
잘 식는다고.
예. 예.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거나 비용이 많이 들어갈 걸 일체 뺀 거예요.
전기차인데.
예, 전기차인데.
예.
예, 그리고 공랭식으로 그냥 때려서 우리 그 저기 뭐야 렉서스하고, 예, 아니, 렉서스하고 도요타 보면 후황도 있잖아요.
자동차 라디에이터처럼. 예.
하이브리드 타입 보면 그냥 뒤에 그냥 바람으로 그냥 식히잖아요.
어. 예.
걔보단 난 거죠, 수냉식이니까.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전치식으로 해서 물을 식혀서 각 파트별로 지금 나눠놨어요.
예. 그럼 얘가 지금 어딘가를 얘가 만약에 컨버터를 시킨다 쳐.
네.
그러면 얘가 이제 컨버터가 열받으면 다 이게 지금 냉각수로들이잖아요. 얘가 다 냉각수로, 다 냉각수로, 여기도 보면 지금 냉각수로들 다 들어가 있는데, 열받으면은 얘가 이제 응축기라든가 열교환기에 가서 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자동차 엔진 냉, 라디에이터처럼 일로 가서 라디에이터에서 그냥 식힌 게 다시 그냥 저기 가서 하고 다시 일로 와갖고 또 가서 라디에이터 식히고 그냥 간다?
진짜, 예, 다 냉각 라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나 냉각 라인, 예. 라디에이터. 네. 네. 네, 공랭식.
그러면은 냉각에 대한 범위가 딱 정해져 있네요.
딱 정해져 있죠.
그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냉각 효율이 이제 떨어지거나 경고등이 뜨면서 차가 쓰겠네.
제가 보니까 그 인버터하고 비엠에스 시스템 쪽에는 얘를 통해 갖고 제일 앞에다 놨을 것 같고요. 라디에이터 한 장을.
라디에이터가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모터 쪽.
네.
그건 여기다 해서 그 뒷장에다가.
그럼 배터리는 중요하니까.
배터리는 중요하니까 냉각.
아, 얘는 이제 그 냉매를 이용해서.
냉매를 이용해서.
얘는 저기 열 거시기 같이 생겼는데 도시락 히터.
히터. 히터. 히터 박스.
그러면 얘가 이제 겨울에 안에 뜨거운 바람 만들어주는 거?
그쵸. 넣어주는 거죠.
전기 제일 많이 먹는 거?
어, 전기 제일 많이 먹는 거죠.
그러면 얘는 임-, 저기가 없어요? 히트 펌프가?
없죠.
아, 없어요?
얘는 가격대가 있잖아요.
아니, 가격대가 싼 거는 차가 작고 전륜이고 뒤에 torsion beam 들어가고 배터리가 작아서 가격이 싼 거 아니었어요?
아니죠. 그, 이 히트 펌프 시스템이 밸브 스테이션도 들어가야 되고 구성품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비싸잖아. 네.
그래서 비싸요. 그래서 뺀 거죠, 과감하게.
그러면 히트 펌프 빼면 거기서 한 이백만 원 빠질 거 아니야.
빠지겠죠.
한 이백 빠지고. 음. 그 다음에 배터리가 팔 킬로와트가 떨어졌으니까 저기서 한 오백 빠지, 오백은 좀 그렇고 한 사백 빠지고.
빠지고.
그럼 육백 음. 빠지고. 그 다음에 이런 냉각 시스템 밸브 스테이션이나 열교환기 빼니까 여기서 또 한 이백 빠지고.
단순하게. 음, 빠지고.
그러면 팔백 빠지고. 뒤에 torsion beam 달았으니까 거기서 한 또 백오십 빠지고.
그 또 거기서 또.
그러면 한 구백오십 빠졌으면 얘는 싼 게 아니네.
아니, 근데 현재 지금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주행거리가 나오는 전기차가 없잖아요.
네.
그게 문제인 거지.
아니, 의선이 형네도 이렇게 하라고 하면 그 가격에 나오지.
근데 안 만들잖아.
안 살까 봐.
<laughs> 그러니까 구성품이 싸니까 그만큼 싸게 파는 거죠.
그러니까 차를 싸게 판 게 아니었어. 그냥 그 값을 받은 거야.
제값을 받았다.
제가, 내가 봤을 때는 얘가 약간 비싼 거죠.
약간 비싼 거예요?
어, 비싼 거지. 이런 시스템으로 하면 비싼 거죠. 자, 브레이크 시스템은 저 뭐예요? 여기 프레스팅부 달아놨는데?
옆에가 이제 hydrovac 모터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hydrovac은 없고 전동 모터로 만들어서 어시스트 해주는 거고 에이비에스 모듈 따로 있어요, 별도로.
네. 네. 아, 요건 잘 해놨네.
네. 요즘에 다 이게 지금 트렌드인 것 같아요.
에이비에스 모델. 에이비에스 모드를 분리시키는 거.
네. 왜냐면 문제가 생길까 봐.
음, 음. 델코 배터리 썼어요. 에이씨 델코 배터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설마 이씨유 같은 그런 거는 아니겠죠?
아마 그런 개념으로 넣-, 넣어놓은 것 같아요. 컨트롤러 개념으로.
굉장히 부실하게 생겼는데.
근데 전기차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들이 잘 돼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여기에 아마 같이 녹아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근데 보통 우리가 다른 전기차들을 보면 뭔가 얘네들이 좀 더 안정적이게 달린 느낌인데 얘는 뭔가 건설 현장 같은 데서 누가 이렇게 인부들이 장비들 그냥 이렇게 블록에다 쌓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예. 지금
뭔가 좀 튼튼하게 달렸다는 느낌이 안 들어.
이쪽에 보시면 여기 각파이프 같은 거 갖다가요, 구성품 짜놓고요.
음. 네, 네, 네,
그 위에다가는 이 샌드위치처럼 위에다가 인버터, 컨버터, 비엠에스 올려놓고
네. 그러니까 테트리스 블록 쌓듯이 그냥 대충 얹어놓은 것 같아.
밑에다 모터 딱 붙이고 끝.
네.
이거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우리 렉서스에서도 봤잖아요.
그 렉서스도 이렇게 하고.
이게 조립하기가 음. 굉장히 단순하고 심플할 것 같아요.
얘 혹시 스틸인가요?
아예 그럼요.
아, 스틸이에요?
그렇죠. 제가 금방 갖고 올게요. 잠깐 기다려. 자, 스틸. 뭐 가볍게 그냥 딱 붙어주는 거죠.
아, 보통 그리고 히터 코일이 여기 있으면 겨울에 얘 효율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네.
엄청 추운 자리에 있는데 지금?
저는 지금 가만 봤을 때는 보온을 안 한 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히터 코일 어떻게 저 위치에다가 뭘 싸지도 않고 좀 저 새끼 전기 엄청 먹을 것 같은데 겨울에?
관심이 없다.
아, 전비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laughs> 관심이 없다.
여기가 뭐, 뭐 막혀 있는 것도 별로 없잖아요 지금. 하긴 밑에를 막으면, 아, 그래도 주행풍이 들어오면 엄청 추울 텐데 여기가?
일단 주행을 하기 시작하면은 인버터, 컨버터 이런 데서 아마 열, 열 회수 개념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열이 나니까? 네.
근데 열을 회수하고도 안 되면 이제 히, 이걸로 하겠죠, 히터를.
이 차가 달리면 오늘 제가 아침에 구십오 킬로미터 일부러 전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 아까 칠 점 이까지 나왔거든요.
네.
구십오 킬로미터를 정속주행을 하니까 칠 점 이가 나와. 보통은 얘가 육 점 오가 넘기가 힘들어요.
어, 음,
우리나라 코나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보다 일반적인 전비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느껴, 느낌상에.
느낌상에.
음, 운전을 해보면 왜냐면 막 탔을 때 전비가 굉장히 잘 안 나와요.
음.
그리고 항속주행을 걸고 삼십 분 이상을 갔더니 그제서야 육 점 오가 넘었어요.
음.
처음에는 전비가 안 나오더라고. 근데 구십오 킬로미터를 걸었으니까 전비를 잘 나오게 하려고 내가 일부러 그렇게 걸었는데 음. 전화 통화를 하는데 시끄러워서 통화를 못 하겠는 거야.
아.
전기차를 타면서 내가 이런 시끄러운 느낌을 받는 건 왜일까요?
흡음재가 일체 없는 거죠.
여기 벽에 있는 거 흡음재 아니야?
이런 건 이제 아반떼에도 들어가죠.
아, 아반떼도 들어가나요?
얇은 거. 얇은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것도 좀 그냥 뭐 부실하고.
부실하고.
근데 여기 휠하우스 쪽은 아예 안, 아무것도 없어요.
아, 바닥에도 없나요?
바닥에도 없어요.
아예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요? 뼈다구 설계는 여기 보니까 인사이드 패널이 나가고 요 앞쪽으로 요거 나간 거 있죠?
네.
요거, 요거 보일라나?
네.
유 사장님, 저쪽에서 지금 보일 것 같은데.
보이죠? 어, 이거. 네. 앞에 다 스틸로 해갖고,
뼈다구는 좀 단단하게 잡아놓은 것 같은데.
역시 그 미국 애들은 어, 중요하잖아요.
네.
충돌 기준, 만족.
네.
예.
아이아이에이치에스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튼튼, 튼튼하게 만든 거죠. 무겁게.
뼈다구는 튼튼하죠?
튼튼하죠. 지금 여기도 보면 노사님 좋아하는 것처럼 여기, 여기 넘어갔어요.
어, 여기도, 어, 넘어가서 잘 해놨네.
예. 예, 잘 해놨어요.
이 뼈다구도 튼튼해. 그러니까 뼈다구는 좀 튼튼한데 나머지는 아무것도 없다?
철이 많으니까, 미국은.
아, 미국은 광산이 많지.
예, 광산이 많죠.
예, 비철부터, 얘네는 또 비철도 잘 안 써요.
어. 그쵸. 그냥 철, 스틸.
대부분은 그냥, 그래서 영화 아이언맨이 성공한 거 아니냐고. <laughs> 네. 아무튼 얘는 그래서 스틸을 많이 썼다.
스틸 빈도가 굉장한 거죠.
스틸 빈도가 되게 높다. 그럼 박 팀장님 봤을 때 여기만 봤을 때 느낌은 어때요?
그러니까 양산하기 굉장히 좋게 만들어진 구성품 같아 보이고요.
음, 음.
단순해요, 되게. 그리고 심지어 여기 Made in Korea가 많이 붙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좋다고 나쁘다고.
그냥 저렴하다.
너가 이렇게 하니까 문제. 너 그 폭스바겐 그 아이디포 그 뒤에 드럼 디스크 갖고 내가 분명히 그거 안 좋다고 했는데 네가 뭐 그거 좋다고 해갖고 또 걔 그 듣보잡 그 차도 모르는 유튜버 애들이 막 붙잡고 늘어지고 지네 조회수 빨라고 막 무시하는데 나는 그런 듣보잡 애들이 언급하는 것 자체가 웃겨서 그래.
네. 아니, 마지막에 원가 절감이라고 했죠. 네.
<laughs> 웃겨서 그냥.
아마 그분들은 드럼 디스크가 왜 나왔는지도 모를 거예요.
어.
네, 드럼의 기원을 좀 찾아가 봐야지.
그지? 근데 응. 유 사장님은 이 차 어제 타보니까 어땠어요?
저는 괜찮았어요.
이 양반도 신기한 사람이야. 좋은 차 타면 안 좋다 그러고 안 좋은 차 타면 좋다 그래. <laughs> 되게 신기해.
그러니까 S에서, S에서 살짝 내려가는 다 안 좋은 차.
어. 어.
완전 바닥은 괜찮은 차.
아, 그래? 나는 이 차는 그게 별로 사람들한테 권하고 싶지 않아요.
음.
차가 처음에는 싸서 좋은 줄 알았는데 보면 볼수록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옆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와서, 음, 일부러 흡음재는 안 띈 건가요?
네. 그렇죠. 뭐 굳이 뛸 필요 없어.
뭐 별거 없어서?
예.
다 스틸이니까?
다 스틸이라. 예.
다 스틸이라 뭐 보여줄 게 없다?
다 스틸이라. 예.
그 방청 안 되고 이런 거를 좀 후드려 깔라고 했더니 그런 부분도 커버해 주려고 하는 굉장히 좀 부도덕하고 불성실하고 현대기아 오너분들한테 비난을 살 수 있는 행동을 자처하는 이유는 뭔가요?
예. 예. 그냥 노사장님이 그렇게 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아우, 저는 안 그러죠. <laughs> 아유, 왜 저를 물고 늘어지십니까? 저는 그런 사람 아닌데.
여기 보면은 안에 방청 하나도 안 돼 있어요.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애초부터.
애초부터.
네.
위에는 어떻게 마운트 설계가 잘 돼 있나요?
아니요, 스틸입니다.
아, 스틸이에요.
네, 스틸의 스틸입니다.
댐퍼하고 스프링 마운트가 브라켓이 스틸입니까?
예, 스틸입니다.
어, 어쩌자고 그런 짓을 했을까요? <laughs> 일 타면 혹시 멀미 안 나던가요?
저는 좀 이렇게 과격하게 운전을 해서 그런지 좀 그런 건 잘 못 느꼈고요.
유사장님은요?
저는 천천히 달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백 킬로미터로 달렸을 때 백 킬로미터? 어제 백 킬로미터였나?
백 킬로미터 거의 안 넘으셨어요.
한 구십, 백 왔다 갔다 했는데 의외로 핸들 진동은 좀 많았었어요. 핸들 진동은 확실히 있었어요.
핸들 진동. 핸들 진동.
그런데 시트의 진동은 생각보다 없었고, 네.
어. 네. 저는 이거 타면서 느낀 게, 어, 아이오닉 파이브하고 이브이식스는 울렁꿀렁함이 있어요. 울렁꿀렁.
네.
그것 때문에 확실하게 멀미가 오는 거고, 대신에 걔네는 주행할 때 훨씬 부드러웠어요.
음. 음.
powertrain 계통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시트에서 느껴지는 느낌도 그렇고, 승차감도 그렇고.
네.
근데 얘는 부드러운 게 아니라 그냥 뭐 승차감이 좋다니까. 왜냐면 알루미늄이 많이 있어서 승차감은 괜찮은 편이다 그러는데, powertrain 진동하고 모터 감속기 진동이 다 들어와요.
음. 그리고 고주파음이 좀 세요.
어, 그래갖고 어제도 탔을 때도 그렇고 오늘도 아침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어제 나 밤에 퇴근할 때도 그렇고 차에서 내리면 사람이 약간 띵해요.
음. 명해요.
고주파 때문에 더 그렇.
음.
어, 그러니까 내려서 어저께도 집에서 내려서 충전할 때 차에서 문 열는데 그 빈혈 온 것처럼 어, 어 이러면서 어, 어, 왜 이러지 이러면서 아까도 여기 왔는데 바로 안 내리고 뭔가 좀 띵 하더라고 사람이.
음. <laughs> 어. 음. 어, 어지러워서. 음.
그래서 이게 그 우리나라 차들처럼 꿀렁꿀렁 요잉 피칭 때문에 생기는 그 멀미랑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물 건너와서 그런지 몰라도 태평양 건너왔잖아.
음.
그 멀미가 원래 미국하고 우리나라가 좀 다른가 봐. 양키가 느끼는 멀미하고 동양인이 느끼는 멀미가 몸이 다르니까.
몸이 달라서?
그리고 보통 고주파음을 없애기 위해서 약간 흡음재 비슷한 걸로 이렇게 쌓아놓거든요.
음. 네, 네.
모터 같은 것도. 근데 얘는 일체 없어요.
그러게 아까 보니까 모터 감속기도 싸놓은 게 하나도 없잖아.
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주파음이 더 쉽게. 그 혹시 미국에도 가격이 비슷할까요, 얘가?
싸죠. 미국에서 이거 되게 싸요.
아, 그럼 한국, 한국만 지금 사천만 원대인가요?
아니, 미국에서도 이 가격이면 싼 거죠.
아, 싼 거죠.
우리나라에서 싼 것처럼.
아.
예.
일단은 그래서 어찌됐건 저렴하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걸 뺐어요.
그거는 뺀 게 아니라 안 넣어서 싼 거 아니에요?
아니, 애초, 그러니까 다른 전기차에 비해 빠져 있다.
많이 빠져있다.
이렇게, 예, 많이 빠져 있다, 이거.
자, 그러면 위에 댐퍼 브라켓에 알루미늄 안 썼고, 그 다음에 댐퍼는 살짝 뭐 크기에 비해서는 두꺼운 것 같지만 중량을 따지면 두꺼운 건 아니잖아요.
마, 뭐, 이게. 그래도 저는 방지턱 넘을 때 치지 않아서 그거는 마음에 들었어요.
음. 방지턱 넘을 때 좋은 느낌은 얘 알루미늄하고 knuckle arm, 그 다음에 lower arm 알루미늄, 이 low, lower arm 알루미늄, 그리고 얘가 연결된 subframe 알루미늄, 이런 것들 때문에 좋은 느낌을 주는 거지 사실 기술 들어간 것 같진 않은데요.
네. 그쵸? 이거 다 알루미늄, 알루미늄. 알루미늄. 그냥 저는 그냥 댐퍼만 좀 잘 쓴 것 같아요. 다른 건 모르겠고. 왜냐면, 왜 그러냐면요.
댐퍼만?
그 방지턱을 좀 크게, 높은 방지턱들 보면은 아시잖아요.
어.
하우스 치는 느낌.
네.
빡 치는 느낌.
네.
그건 안 들어오더라고요.
아, 얘가?
네.
브레이크는 잘 들었나요?
그냥 so so.
안 듣던데?
아예 안 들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잘 듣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나는.
그러니까 so so.
그냥 so so.
응, so so하고.
그리고 얘는 지금 서스펜션의 여기를 보면 여기가 별도 각도의 어떤 기술이 들어간 게 없는데 여기를 롤하고 롤을 잡았어요.
네. 네, 롤 롤.
그러면 얘가 지금 스티어링을 꺾었을 때 느낌이 되게 어색하거든요.
네.
전륜인데 렉서스 그때 우리 했던 유엑스 삼백인가?
네.
걔는 되게 되게 좋았잖아, 느낌이. 되게.
부들부들하고 좋았어요.
어.
네.
근데 얘는 꺾으면 뭔가 장난감 카트 탄 것처럼 그런 이상한 느낌을 주잖아. 그래서 아니, 전륜을 이렇게 세팅하는 게 이게 이렇게 세팅하면 안 되는데 왜 전륜인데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세게 잡아놨는데 여기는 또 스틸이야.
네.
그리고 여기에 유격이 좀 있고 여기는 유격이 없어.
네.
그러니까 핸들을 틀었을 때 얘 자유도를 여기서 유격으로 주는 것 같은데 나는 이 설계도 실패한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실패, 왜냐면 뒤에가 훨씬 커야 되거든요.
네.
많이 커야 돼. 우리, 네, 보통 혼다나 이런 거 보면 뒤에 쪽에 쉐보레도 보면은 저 크루즈나 올란도 보면 여기 뒤에가 엄청 크거든요.
중량 대비로 보면. 네. 그쵸?
근데 지금 보니까 부싱을 허술하게 좀 썼고요.
네.
안에 많이 벼 있어요.
네.
그리고 column식이 들어갔기 때문에, 예, 이때 하드웨어적인 문제가 좀 있는 거죠.
아, 스티어링이, 모타가 그것도 이제 값을 싸게 하기 위해서.
column식은 헐, 그쵸. column식 같은 경우에는 좀 핸들 느낌이 헐렁하잖아요.
네.
예, 그런 느낌 딱 들어오는 거죠.
나는 이 차가 생각보다 싫어졌어요.
음.
운전하면서 계속 싫은 느낌이 들어.
왜냐면은 누사님이 좋아하는 치밀한 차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굉장히 허술한 차예요.
아, 제가 치밀한 차를 좋아합니까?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치밀한 차. 조금 요만큼이라도 그래도.
어, 나를 분석을 했네.
<laughs>
어, 약간 스토커 기질이 있는데? 어떡하지, 이제?
너무 집중적으로 했나요?
선수 교체하기엔 늦었잖아. <laughs> 이미 만루인데, 씨. <laughs>
아, 말로밖에 안 돼요? 이미 홈런 쳤는데.
구 회 말에 만루해도
어, 지금 구 회 말 만루 상황이라서 여기서 선수 교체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큰 것 같은데?
번트로.
아, 번트로 그냥 병살타로 밀고 나갈까, 그냥?
<laughs>
자, 디스크도 중량에 비해서는 작죠?
작죠? 근데 미국 애들 아시다시피 디스크하고, 아, 이게 패드가, 패드 두께도 두꺼워요.
오래 써야 되니까. 어.
아, 여기 보면 두꺼워, 두툼해요.
야, 수명이 엄청 크네요.
어, 잘 안 닳게 생겼어요.
어.
지금 딱 봐도.
자, 그럼 뒷바퀴로 가서 마주하고 밑에서 좀 세게 얘기해보자.
아, 해야죠.
이건 밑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밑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뒷바퀴로 가겠습니다.